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원과 어, 원이라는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이 원과 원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이런 걸 어, 어, 질문을 해 오셨는데 사실은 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자의 뜻이 좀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도 있고 막 그래서 어, 이렇게 차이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글자가 이 글자에서 파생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막 기본적으로 어떤 원칙이 있고 또는 낱말로서 어떤 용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원자, 두 원자를 보면 어, 위에 것은 언덕원이에요. 언덕이다. 또는 근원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일반적으로 근원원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근원이란 뜻이 이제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도 뭔가 좀 다르다는 이제 어, 거기에서 두 글자가 어, 조금 헷갈리기 쉬운 그런 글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선 글자를 살펴보면 언덕원은 기슭음이 있습니다. 자, 산기슭이다. 그리고 아래 글자는 샘천자가 조금 변한 것이다. 샘천자. 그렇죠. 샘천자는 물숫자가 있죠. 물숫자가 있어서 물이 이렇게 솟아나는 모양이다. 근데 여기에서 어, 획이 한, 한 획씩 빠졌죠. 그래서 작은 소자 모임으로 보인다. 이것이 어, 원래는 물이 나오는 어떤 기슭, 그런 것을 얘기한다. 그것이 이제 언덕이란 뜻으로 바뀌면서 그러면 물이 나오는 그 근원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삼수를 붙여서 새로 글자를 만든 것이 이제 근원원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출발이 같고 하기 때문에 두 글자가 조금 어, 헷갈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원자는 산기슭에서 물이 솟아나는 모양인데 원래는 그런 모양인데 언덕이다, 근원이다 하는 뜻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이 대신에 어, 물이 나오는 근원을 나타내는 것은 이제 삼수를 합친 것이다. 그래서 언덕, 이 원자 언덕 아래에서 물이 솟는 모양이다. 그래서 물, 물의 근원을 뜻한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일반적인 근원 또는 언덕은 이 글자하고 특히 물이 나오는 근원은 이제 삼수를 붙인 것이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또 어, 조금 어, 뜻이 조금 더 파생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글자를 막, 어, 후운을 대략 보면 어, 이것은 기본적으로 언덕 또는 근원이다. 그리고 근본이다. 어, 그리고 벌판, 들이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란 뜻도 있다. 원래, 원래 처음이다. 그 근원 근본과 관련된 것이겠죠. 그래서 뭔가 기인한다, 원인이 된다 할 때도 이제 이런 글자를 쓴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은 이제 원래라고 할 때는 이 어떤 원자, 어떤 원자와 또 조금 이렇게 어, 같이 쓰이는 그런 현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라고 할 때는 어떤 문자와 어, 이 언덕 원자를 같이 쓴다. 복원한다. 원래 원위치 시킨다. 그런 것이죠. 이때도 어떤 문자와 어, 언덕 원자를 같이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삼수가 붙은 근원은 물근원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죠. 이것도 물론 당연히 근원 또는 기원, 또는 출처, 어디서 나왔느냐. 수원, 예, 물이 나오는 근원이다. 그렇죠? 또 발원지, 막 물이 이렇게 강 같은 것이 이렇게 시작되는 그런 것을 발원지라고 한다. 그래서 물과 관련된 의미, 그리고 아주 최초, 최초의 시발이라는 막 그런 뜻이 좀 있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근원이라는 뜻에도 사실은 처음 시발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두 낱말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뜻으로 엄밀하게 물론 갈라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낱말의 용례를 많이 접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좀 복잡합니다만 낱말을 가져왔습니다만 우리가 늘 매일 자주 쓰는 것이다. 한번 볼까요? 초원이다. 이때는 언덕을 뜻하겠죠. 벌판, 벌을 뜻한다. 벌판. 초원, 평원이다. 이때는 이제 벌판을 뜻한다. 그리고 원가, 원료, 예. 그리고 원고, 피고할 때 원고, 또 어떤 원리, 원본이다. 원본. 그렇죠? 복사본이 아닌 원본이다. 또 원전이다. 예. 또는 어, 원서다. 예. 영어 원서다 할 때도 쓴다. 원인, 그렇죠? 그리고 원유다. 원유, 기름이다. 원, 요즘은 이제 원자, 또 원자력 할 때도 이것을 씁니다. 예전에는 이제 원자력이라 없었을 때는 그런 뜻으로 쓰이지 않았지만 이제 원자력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원자 또는 원전 막 이런 때도 쓰인다. 그리고 원칙이다, 원형이다. 막 대략 어, 우리가 전부 매일 자주 쓰는 것이기 때문에 어, 막 이 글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두 개를 놓고 보면 어, 사실 상당히 헷갈립니다. 자, 어쨌든 물근원과 관련된 것도 볼까요? 광원이다. 빛이 나오는 곳이다. 그렇죠? 그리고 이 근원이다. 어떤 뿌리가 되면서 처음으로 시작되는 것이 어, 근원이다. 어원이다. 예. 또 자원이다. 예, 그렇죠? 그리고 원류다. 원류. 뭔가 흐른다. 이런 게 있으면 또 물과 관련되죠. 그래서 어, 뭐 물근원 원으로 어, 추측할 수도 있다. 원천이다. 이것도 샘천자다. 그렇죠? 그러면 또 물과 관련된 물근원이 어, 붙기가 쉽다. 네. 어떤 자원이다. 자원. 예. 천연 자원이라고 할 때 이런 걸 쓴다. 그리고 재원이다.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 돈이 나오는 구멍을 원천이라고 한다. 전원이다. 그렇죠? 전기가 어, 나오는 그 시발점을 얘기한다. 진원이다. 예, 지진이 일어나는 최초의 시초를 얘기한다. 수입원이다. 돈이 어디서 수입이 생기느냐 하는 그런 원천이다. 그렇죠? 공급원이 어디냐? 어디서 공급이 되느냐? 자, 이렇게 이제 사실은 낱말들을 자주 접하다 보면 어, 막 백 점은 못 맞을지 몰라도 한 팔, 구십 점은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자를 어, 모르게 되면 이제 두 개가 완전히 어, 섞이는 것이죠. 한자를, 이 두 글자를 전혀 모르면 도대체 어느, 어떤 때 이 글자를 쓰고 어떤 때 이 글자를 쓰느냐 모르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한자를 가지고 우리는 한자를 공부를 함으로 이걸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아, 이런 경우에는 이것을 쓰겠구나, 이런 경우에는 이것을 쓰겠구나. 일단 그렇게 자주 보면서 어, 이 글자를 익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어, 뭐랄까요, 어, 기초적이고 좀 원시적이지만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정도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조금 더 따져볼까요? 이 언덕원, 이것은 원래란 뜻이다. 그렇죠? 어, 원래. 그리고 최초다. 네. 그리고 가공을 거치지 않았다. 어, 가공하지 않은 원래 것이다. 예를 들어서 원석이다. 또는 원유다. 기름에 원유가 있죠. 원유를 가지고 이제 가공해서 다른 여러 가지 또 어, 기름을 만들어냅니다. 뭐 그럴 때 어, 이런 원자를 쓴다. 그리고 이 원자에는 이 근원이라는 어, 뜻이 어, 포함이 됩니다. 물론 여기 근원이 있죠. 그렇지만 이 물근원 원에는 언덕이라는 뜻은 어, 포함되지 않습니다. 어, 이 글자로는 근원, 또 이 글자로도 근원을 어, 우리가 뜻하는 낱말로 쓰이지만은 이 글자에는 언덕이라는 뜻은 없습니다. 언덕이라는 뜻으로 할 때는 반드시 이것을 써야 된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무엇이 유래했다, 어디에서 유래했다 할 때 원의로 끝나는 낱말은 대체로 이것을 쓴다. 어디에서 유래했다, 원천이 어디다, 수입원이 어디다, 공급원이 어디다 할 때는 이제 다 이것을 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근원이라는 뜻이 겹치기 때문에 두 글자를 어 섞어 쓰는 경우도 있다. 예를 들어서 기원이다, 기원, 어, 기원이다 뭐 할 때는 이 글자를 써도 되고 이 글자를 써도 된다. 병원이다, 병원, 병의 원인이 무엇인가, 어디에서 병이 왔느냐 할 때도 어, 두 글자를 다 섞어서 써도 된다. 어원이다, 자원이다 할 때도 사실은 앞에서는 제가 이 글자만 어, 들어가는데 어, 사실은 이 두 글자를 다 섞어 써도 된다. 그래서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어원이라 할 때 이거 두 개 다 나온다. 자원이라고 할 때는 이 두 글자를 다 쓸 수 있지만은 현재 우리 국어사전에서는 이것은 나오지 않습니다. 국어사전에는 나오지 않지만 한자사전에는 막 이런 이것도 자원과 두 개 똑같은 것으로 나오고 또 실질 생활에서도 많이 쓰지만은 이것이 현재 우리 국어사전에는 나오지 않는다는 막 그런 것으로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원리, 원인 또는 근원, 자원처럼 언덕원자 그리고 또는 근원을 뜻하는 원자와 특히 물근원을 뜻하는 두 글자를 한번 살펴보았는데 어, 한번 들어서는 사실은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앞에 제가 용례로 올려놓은 그 낱말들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아, 왜 여기는 삼수가 붙느냐, 여기는 삼수가 붙지 않느냐 하는 것을 좀 찬찬히 살펴보면 그래도 조금 어떤 갈래가 어, 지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